안녕하세요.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티비 여운 인사드렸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팔일 금요일이고요. 음력은 삼월 팔일, 일지는 신묘일이라고 해서 토끼의 날입니다. 약사로는 천팔백구십구 년 서울 전차 개통, 천구백칠십 년 와우 아파트가 붕괴된 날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오늘의 열두 띠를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쥐띠입니다. 만물수기에 화염무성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의 뜻을 살펴보자면 세상 만물이 기운을 받았으니 복이 생겨나겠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제자 천내여 소망가성이라 하늘로부터 길한 운이 당도야 하겠으니 바라는 바를 이룰 수가 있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기운이 살아나는 날입니다. 운이 하늘로부터 오는 모습이니 힘든 것도 편하게 넘길 수 있겠습니다. 부디 좋은 하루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은 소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신왕재풍의 시사중중이라 이 말씀은 몸이 튼튼하고 건강한데 재복도 생겨나겠다니 생활에 기쁨이 있겠더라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재재외방에 출행득재라 재물이 밖으로 더욱 크게 왕성해진다니 밖으로 나가보셔도 좋으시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이처럼 전체적으로 재수가 상승된 하루입니다. 이익을 기대해 보시고 좋은 하루 보내시면 되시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호랑이 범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내심대시여 형토자래라 했습니다. 이 뜻을 살펴보자면 마음을 견뎌내고 그 때를 얻었으니 그 형통함이 제 스스로 이루겠더라는 말씀입니다. 수구안심에 호사당도를 하던 일을 지키고 안심을 한다면 좋은 일이 곧 당도하겠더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알아서 형통함이 오는 날입니다. 그죠? 지금까지 하시던 대로 하루를 보내시면 특별히 걱정할 부분이 없이 잘 보내실 수가 있으시겠습니다. 좋은 날 되시기를 저 역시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토끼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원류휴영의 길흉미분이라 이 말씀의 뜻은 달이 기울었으니 길흉을 분간하기가 좀 어렵겠더라는 말씀입니다. 일의일비요 만살실이라 한 번은 기쁘고 또 한 번은 슬플 없겠으니 여러 일들이 이와 같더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좋다 나쁘다 말하기가 좀 힘든 하루입니다. 그저 인생사가 희노애락이 있듯이 평범한 하루라고 생각하시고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번에는 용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동도합 이어 천해유강이라 이 이야기인즉슨 마음이 같고 도가 합쳐지니 천해에 빛이 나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초수사역의 종견형통이라 처음은 일이 잘 안 풀리는데 그 늦게나마 나아져 형통해지겠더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신수가 밝은 하루입니다. 하루 그 시작은 미흡하더라도 시간이 가면 지나갈수록 좋은 날이 되시겠으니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은 뱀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득실유시의 수분이상이라 이 이야기는 얻고 그 이름에도 다 그 모든 게 때가 있는 법, 먼저 분수를 지키며 기다려보라는 이야기입니다. 신상무의 일신평안이라 나의 그 신상에 근심이 없겠고 일신은 좀 평범하겠으니 무난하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은 이처럼 평범한 하루입니다. 특별히 좋은 것도 또 나쁜 것도 없겠지만 도움되는 것은 화성을 가진 사람이라니 이 점 미리 기억하시고 하루 잘 보내시면 되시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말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허심응물에 무소불통이라 이 말씀의 뜻인즉슨 나의 마음을 비우고 살아가면 그 통하지 않는 것이 없겠더라는 말씀입니다. 겸허하인의 연후무사라 주변 사람들에게 덕을 베풀고 굽히고 살아가면 그 뒤에 해가 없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주변에 덕을 베풀어주면 무사무탈한 그런 날입니다. 마음도 비워내면 오히려 더욱 편해지겠으니 근심 없는 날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번에는 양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천환만열의 거사의결이라 했습니다. 이 이야기의 뜻을 살펴보자면 즐겁고 기쁜 일이 여러 가지 생겨나겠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우청명출의 사방명랑이라 오던 비가 그쳐 달이 나오니 사방이 밝아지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이처럼 그 기쁜 일도 있고 근심도 사라지는 좋은 날이 되겠습니다. 신수가 좋아지는 하루라니 이 점에 만족하시고 편안한 하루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네, 다음은 원숭이띠 차례입니다. 수구안정의 자연성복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의 뜻은 살아온 것을 지키고 안정을 하니 자연히 그 스스로 복을 이루겠더라는 뜻입니다. 신운동태여 소원성취라 몸에 운이 들어오니 신수가 좋고 원하는 바도 이룰 수 있게 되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이처럼 본인 스스로 복을 받, 만드는 그런 하루입니다. 신수도 걱정이 없는 하루이니 좋은 날 보내시게 되시겠습니다. 부디 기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번에는 닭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백화심처여 금의야행이라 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꽃들이 가득한 깊은 골짜기에 비단옷을 입고 행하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호동유해요 모사치길이라 헛되이 움직이면 해가 되고 잘 생각하고 행동을 하면 길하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어딘가 그 좋은 곳에 가게 되는 그런 날입니다. 하지만 아무 생각 없이 가는 것보다는 꼭 필요한 곳에 찾아간다면 더욱 길한 하루가 되시겠습니다. 네, 다음은 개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매사신중에 송시육일이라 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무엇이든 천천히 또 신중을 기하면 그 끝에는 길함이 따라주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소구대두개 소망여의라 바라는 희망사항이 성취되어 그 생각보다 좋은 것을 갖게 되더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바라는 바가 여의한 하루이니 신중하게 하루 보내시다 보면 길한 운도 따라와 성취되는 편안한 하루가 되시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그 오늘의 마지막으로 돼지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사유순이여 간의 태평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을 살펴보자면 모든 일에는 순리가 있으니 그에 따르면 온 집안이 편안하더라는 말씀입니다. 신왕 재풍의 시사중중이라 이 말씀은 몸이 왕성하고 재운도 있으니 이는 기쁜 일이 아닐 수가 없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그 순리에 맞게 행동을 하신다면 신수도 좋고 재운도 깃드는 그런 날이 되겠다니 좋은 하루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사월 팔일 띠별 운세를 살펴봐 드렸습니다. 기온이 온화하여 완전 그야말로 봄 날씨입니다. 코로나 확진자도 다시 점점 줄어드는 듯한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무사무탈하고 행복한 날 보내시기를 기원해드리면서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티비 여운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오니 부디 다음 시간 만나 뵐 때까지 건강한 몸으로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